오늘은 동영상을 좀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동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이게 이제 다른 병원에 이제 지원을 갔을 때 이제 발생한 이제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게 주 제목은 PLS와 EBS 이런 장비가 이제 없을 경우에 이제 ECMO를 이제 시행을 해야 되는 경우와, 아니면 이런 장비가 있지만 이제 모두 사용하고 있을 경우에 이 ECMO를 어떻게 setup을 하고 이 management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이게 얼마 전에 있었던 거를 뭐 사진만 좀 찍고 나중에 이제 그 응급으로 ECMO를 어떻게든 만들어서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운영을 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원이 ECMO가 원래 없는 지금 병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ECMO를 이제 그 응급으로 지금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그 만들었던 ECMO가 이제 오래 사용할 수 없는 이제 이런 ECMO이기 때문에, 그러면 다른 데서 ECMO를 좀 빌려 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전화를 다 했는데, 이제 ECMO가 병원마다 지금 이제 COVID 때문에 이 ECMO를 사용할 수 없는 이제 이런, 빌려줄 수도 없고, 뭐 국가에서 지금 지원해 주는 것도 지금 대부분 다 나가 있고 이래서 사용할 수 없어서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management를 하기 위해서 그 시행을 했던 그런 어떤 경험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환자는 이게 원래는 tricuspid valve를 이제 replacement를 해야 되는 환자인데, 이 tricuspid valve leaflet에 이 vegetation이 이제 크게 이제 붙어 있는 상황이었고, 원래 이제 pulmonary 이 artery에 이제 그 vegetation이 이미 다 많이 넘어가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쪽 그 pulmonary 쪽에 있는 거는 너무 제거하기가 힘들다고 하셨고, 이 tricuspid valve에 이제 붙어 있는 이 큰 vegetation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, 이 tricuspid valve의 이제 replacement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 이런 이제 환자였었습니다. 그래서 median sternotomy를 시행을 하고, 그 이제 뭐 에코나 이런 거로 봤을 때 vegetation이 이제 계속 거기에 붙어 있었던 상태였었고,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좀 이제 수술 과정의 절차를 좀 설명을 드리는 건데, 이 갑작스러운 이제 그 vital sign의 이제 이 변화가 생겼습니다. sternotomy를 이미 해놓은 상태였는데, 근데 이제 heart rate가 갑자기 빨라지고, 그 다음에 이 SaO2가 이제 갑자기 저하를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 BP가 갑자기 저하를 하고, 이 heart rate는 완전 tachycardia가 이제 온 상태에서 이 갑작스러운 이런 변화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마취과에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조치를 했는데, 그래서 얘기를 했고, 그래서 이제 TE를 처음에는 이제 그 들어가 있기 때문에 TE를 확인했는데, TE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서 또 이제 어떤 좀 결과를 봤지만, 이제 그 내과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epicardial echo를 시행을 했습니다. epicardial echo를 시행을 해서 이 tricuspid valve에 붙어있던 vegetation이 이제 없어진 거를 확인을 했고, 그래서 이제 RV 쪽에 그럼 남아있나 그랬더니 RV에도 right ventricle에도 이제 없고, 이게 아마 떨어져 나가서 이 pulmonary artery를 이제 그래서 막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heart rate가 이 pulmonary artery를 막았기 때문에 이 RV에서 이 RA에서 이제 밸브가 있고, 그다음에 이 pulmonary artery가 이렇게 넘어간다고 하면 이 막았기 때문에 이 flow가 넘어가지를 못하고 이 계속 이제 RV와 RV가 distension 되고, 그 다음에 이 TR도 점점 심해지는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수술 전에는 이런 증상이 없었는데, 이게 이제 그 tricuspid valve에 vegetation이 떨어져 나가면서 아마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한 것 같고, 만약에 RV에만 있었다고 하면 어떻게든 제거를 하고 이랬을 텐데, 이 right ventricle에도 이제 vegetation을 발견을 할 수가 없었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계속 이제 이런 상태로 약을 써가면서 마취과에서 수술을 더 이상 진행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. surgeon께서도 수술을 지금 할 의미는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, 지금 그 병원에 ECMO가 없습니다. 그래서 ECMO가 없는 병원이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어쩔 수 없이 priming은 다 해놨었습니다. 그래서 priming을 이제 CP 펌프하고 그다음에 여기 reservoir가 이렇게 달려 있을 텐데, 이제 그 oxygenator는 이제 Affinity oxygenator를 사용을 했었고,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priming을 하고 다 priming해서 라인까지 다 이제 필드에 다 올려져 있었던 상태였는데, 이거를 사용을 하지 못해서 이제 이거를 ECMO를 하자 그런데 ECMO를 이제 빌리려고 전화를 좀 이쪽 저쪽 돌리셨는데, 저도 좀 알아보고 했는데 ECMO를 할 데가 없습니다. 지금 COVID 때문에 ECMO가 거의 대부분 다 사용이 되고 있고, 그래서 할 수 없이 지금 환자 vital이 너무 안정이 안 되고 그런 과정에서 그러면 만들자 그래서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용하던 거에 reservoir를 떼어 버리고, 그 이제 이만큼에서 여기를 잘라 가지고 여기 이제 라인을 8분의 3을 연결을 해서 이제 priming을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cannulation을 시행을 해서 이제 ECMO를 이제 운영을 했던 이제 그런 경험이었는데, 뭐 간단한 동영상만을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면, 근데 이 oxygenator가 <clears throat> 다들 아시겠지만 이 심장 수술에서 사용하는 이 CPAP에 사용되는 oxygenator는 이제 폴리프로필렌과 폴리메틸펜틴 재질이 있는데, 이거는 폴리프로필렌 재질입니다. 이 oxygenator는 이게 이제 가격도 싸고, 그래서 심장 수술이 이게 FDA 승인은 6시간까지만 하기 때문에 6시간 이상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이 제품은 그 심장 수술에서만 사용을 하게 되고 ECMO에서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, 지금은. 왜냐하면 수명도 짧고 계속 보면 이제 거품들이 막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많이 나오게 되는데, 그러면서 이제 oxygenator가 망가지면 이제 그 gas exchange가 이제 되지 않는 상태까지 벌어져서, 그러면 버티면은 20시간, 24시간, 많게는 50시간까지는 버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, 이 환자도 첫 번째 케이스에서 이 환자에서는 이제 50시간 첫 번째에서는 운영을 했었는데, 이제 그 뒤로 계속 플라즈마 이제 leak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기능이 이제 자꾸 떨어지는 이제 그런 증세를 보여서 이제 연락을 받았고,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제 저희 병원에 있었을 텐데, 그 뭐 PO2가 뭐 이제 50mm 뭐 길이밖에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제 방법이 없어서 딴 데 그 50시간 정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50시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, 그럼 그 안에 계속 연락을 하고 뭐 어디 알아볼 데 없나 했는데 알아볼 수가 없고 빌려줄 데가 계속 그렇게 없어가지고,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병원에서 이제 그 병원으로 이제 빨리 움직여서 가가지고 이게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 또 만들었습니다. 이제 그 만드는 과정에서 <clears throat> 그 제가 계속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두 개를 조립을 해서 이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었던 이제 어떤 그런 경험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이제 수술 tricuspid valve에서 vegetation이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heart rate가 갑자기 올라가고 tachycardia가 오고 혈압도 떨어지고 saturation도 이 환자가 자꾸 떨어지려고 하고 지금도 지금 계속 이제 이런 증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심장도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뛰고 있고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ECMO를 이제 운영을 해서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, 이제 지금 뭐 운영할 때는 응급이었기 때문에 뭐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고 다 찍은 사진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그러면 이제 이게 oxygenator, 이게 CP 펌프고, 이제 이게 이제 oxygenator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쪽에는 이제 우리 샘플링하는 라인입니다. 이게 one-way valve가 있어서 이렇게 빠질 수는 있는데 혈액이 들어가지는 못하게 이제 이 라인을 연결을 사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venous, 이제 이거는 venous 혈액이고, 이거는 이제 arterial 이제 saturation 된 혈액이 이제 femoral artery로 들어가고 있는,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립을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femoral artery와 이제 femoral vein 이제 이게 운영이 되고 있고, 좀 이제 이게 안정이 됐습니다. 혈압은 안정이 됐는데 이거를 이제 계속 운영을 하기가 쉽지를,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oxygenator가 function이 이제 다 할 거라는 거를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었고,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그 priming, 어떻게 해서 이제 다시 조립을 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